빰빰 빰빰 빠바바바바 도푸리의 명작 리메이크 실황.
좀 안타깝죠? 가시지옥이라는 거. 음, 가시지옥. 어. 러커라고도 불리우는데, 어. 좀 아쉽, 아쉽다는 게. 어쨌든, 예. 이제, 어, 여기서 이 볼일을 끝났으니까, 어. 잠깐, 어, 업그레이드 상황 보고요.
원시무리 우두머리들의 강력한 정수로 인해 여러 개의 새로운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음, 보자고. 어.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나면 이 세 번째 열에 있는 능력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음, 그렇긴 하겠네. 어. 근데 지금은 요거, 여기서 바꿀 수는 있겠죠? 요거, 이때 요걸로 해주고, 어. 이 정도까지 해줍니다. 자, 이제, 여, 이제 가야겠죠? 다른 쪽으로. 어.
여전히 우리는 코프룰루 구역에 위치한 차행성으로 가야 합니다. 군단의 주 군락지였던 곳으로 말입니다.
그렇지, 군락지로 가야지.
저그와 테란 진영이 이 행성의 지배권을 놓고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군단을 재결합하려면 차행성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첫 번째 상대는 반기를 든 무리어미 자가라입니다. 그녀에게 항복을 받아내려면 힘으로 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찌됐건 여기, 여기로 가야겠지. 어. 어쨌든 제루스로 해, 가자. 어. 아, 제루스에서 이제 떠나서, 어. 사행성으로 이제 가야겠죠. 스타크래프트 투의 종발점이, 아, 종착점이자, 어. 군단의 심장의, 어, 출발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뭐, 그래도, 예, 그렇다는 것 뿐이고요. 어, 어찌됐건, 어, 자가란 이 모습 보고 어떠한 생각하고 있을 보자고.
이 행성엔 무리가 두 개 있다.
하지만 군단은 오직 하나야. 저 집 나간 무리는 군단으로 돌아올 거다.
그들의 정수를 수집하라.
가능하면 그들을 동화시킬 거야. 그게 안 되면 죽이는 거고.
그들의 정수를 수집해라. 그럼 둘 다 할 수 있다.
뭐, 뭐, 무섭죠, 대학가. 어, 둘 다 할 수 있다. 와, 한, 서로 이제 그, 두 마리 토끼 잡, 잡을, 잡을 거다, 이런 생각한 거지. 어, 정말로.
주 군락, 바로 내가 있을 곳이야.
자가라가 어찌 여왕님의 상대가 되겠습니까? 자가라에겐 승산이 없습니다.
자가라는 다른 무리 어미와는 달라. 더 강인하고 더 비열하지.
그 말씀은 칭찬처럼 들립니다.
난 배수의 진을 치고 싸운다는 게 어떤 건지 알아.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오, 오. 배수의 진, 어, 포위된 상황 속에서, 어, 싸운다, 이런 의미죠. 어.
자치령 녀석들, 나 없는 사이에 남의 집에 눌러 앉았군. 내 병력들만 되찾으면 워필드 장군을 여기서 내쫓겠다.
오, 워필드의 요새. 어, 지금 이제 차행성 정, 그 정부하고 나서 이제, 어, 여기에 이제 세워놨죠. 예. 진화구동에서는 뭐 별거 없, 없지만, 어, 얘기가 있네요.
무리 어미 자가라가 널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어?
아님, 내게 명령을 내릴 만큼 강하지 않음. 당신만 가능.
감당하지도 못할 것에 손을 뻗쳤군. 흠, 야망이 컸어.
적응, 진화해야만 하는 상황을 스스로 선택. 자신에게 변화를 강요.
지금보다 훨씬 더 위험한 존재로 진화할 수도 있었단 말이지. 그랬으면 재미있었겠군.
오, 오. 그랬으면 재미있었겠다. 그래도 지금 자가라, 자가라, 어, 여왕에 비교하면 여왕이, 어, 훨씬 낫다, 이런 의미. 어쨌든 하기 전에 일단은, 어, 몇 개 좀 바꿀, 바꿀 수 있어 보자고. 강화가 일단은, 어, 저글링 십을 이제, 어, 올리는 거. 어. 군단충 계열이기 때문에, 어. 체력은 일단 어차피, 어, 강하죠. 예. 히드라리스크는, 어, 그냥 이 상태로 가는 게 아니고. 바퀴. 이것도, 그냥, 이것도 그냥 그대로 가죠. 예. 그리고 군단 숙주. 어. 지상 및 공중, 공중 공격 가능하게 하는 거. 이거는 근데 조, 좋은 것 같던데, 나는, 그치? 어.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뮤탈리스크는 아마 대부분 아마 여기에 있었어요. 여러 방향으로 일단은, 어, 공격하게 하는 거. 어. 이게, 어, 진정한 뮤탈이죠, 뮤탈. 어. 자, 보자고. 어쨌든 임무 들어가자. 어.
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자, 어쨌든 자가라 상, 상대한다 이거지. 어. 보자고. 어. 가보자고. 어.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우우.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자, 어찌됐건 이제, 어, 진행해야겠죠? 예. 군대를 모아서, 어, 해야 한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자, 그리고 가급적이면 영화 빨리 만들어주는 거 잊지 말고요. 대군주에 일단 잠깐 빼자.
넌 칼날 여왕이 아니야. 이곳에 배신자가 끼어들 자리는 없다.
우우이.
말로 할 때 차행성을 떠나라.
배신자가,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우우이. 무섭죠? 예. 저렇게 말하려면, 어.
대군주를
어쨌든, 지금은, 어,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오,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오호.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아, 돌아올까지. 어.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오케이. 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어쨌든 지금은,
나는 군단이다.
저거를, 모아야 하니까, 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그렇죠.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이 알들은 좀 달라 보이는데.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오호이. 동아이? 어.
정복은 계속된다.
천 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
오호이.
한계란 없.
천 번을 죽여도 나는 다시 돌아온다. 맞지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그 뭐야, 어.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옛날에 그, 그런 노래 있었잖아요. 기억도 안 나네요, 지금. <laughs> 어쨌든 근데 기억이 안 난다, 근데.
마음을 비워.
정말 기억 안 나고. 어찌됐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스피드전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어,
나는 군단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말해.
빠르게, 어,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역시 체인 라이트닝이 최고야, 그치? 예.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마음을 비워.
어찌됐건 지금은, 어,
나는 군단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빨리 모아야지, 어. 지금 이제 일단은 저글링 위주로만 일단 시작해야겠죠? 예.
여왕이 듣고 있노라.
괜히, 어, 싸워봤자, 어.
마음을 비워.
아니, 괜히 또, 뭐, 뭐 해봤자, 어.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계속 뭐지?
일단 병력 부족, 병력 부족하면은, 아시죠?
대담하게
예.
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
오호이.
가리라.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반은 됐고 대담하게.
자, 반은 된 상태, 어. 저렇게 지금 모아놓고 있죠, 지금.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 공격, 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막아내는 방법이죠. 예. 이제 지켜도 좋지만, 어.
나는 죽지 않는다.
오홀.
나는 군단이다.
나는 죽지 않는다, 어.
대담하게.
무섭네, 어, 그쵸?
마음을 비워.
어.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어찌됐건 그래도, 예.
정복은 계속된다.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호이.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가능하면 아니라 지금이라도 파괴하기가 늦지 않죠? 예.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빠르게, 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걔나 맹독충 같은 경우에는, 어, 자폭하려면은, 어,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시다.
그, 뭐야, 어, 거, 거, 건물을 먼저, 예, 건물 쪽으로 어, 돌진을 해야 되죠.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예, 그게 그 큰 단점이긴 한데.
마음을 비워.
근데 요즘 이제 맹독충 쓸 리가 없, 쓸, 쓸 리 없는 것 같아 보이네, 그치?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어. 정말 그렇거든? 어, 웃긴 거네. 어. 이게 진짜 그래요.
천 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
오, I'll be back! 이라고. 어. 그래, 백이지, 백. 어.
시간이 되었다.
다시 돌아온다. 어, I'll, I'll be back! 이러면서. 어.
정복은 계속된다.
그래, I'll be back이지, 그래. 어. 어찌됐건 이제, 어, 감염된 차에 살고 있구나, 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어찌됐건 지금은, 어, 음, 역시, 어, 무섭죠, 예. 울트라리스크까지, 어, 앉아 놓으시마, 이거, 어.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저그가 어떻게 싸웠는지 생각나게 해주마.
우, 우.
모두를 정복하리라.
그래, 그렇게 하겠지, 어.
우리는 적응한다.
경고, 대규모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어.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데 이미 끝났죠? 예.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다 끝났어요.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없음. 촉매 수용액으로 부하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자, 어쨌든 백마리 먹고, 어.
이제 나의 무리를 되찾겠다.
어. 그야말로 대군이다, 예. 대군이죠.
기지를 방어하러 돌아올 필요도 없다는 건가? 오만함이 지나치시군.
어, 그렇게 하지. 응. 자, 어찌됐건, 다 이쪽으로 모으게 해주고, 어. 일단 여왕 빼자, 어. 여왕 여기 지켜야 하고. 나머지 이제, 어. 아이, 맞다, 어. 지금, 어, 이백이랑 넘어가지고 지금 안 되지, 어. 이거 진짜 그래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자, 어찌됐건, 어.
이번엔 뭐지?
밀어버리죠. 예, 밀어버려.
정복은 계속된다.
밀어버리는 것만으로도, 예, 어차피 끝났어요. 예. 이렇게 하자면, 어,
엄청난 힘이로구나.
엄청난 힘이로구나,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어찌됐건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이제, 어, 맹독충은, 맹독충 해가지고, 예, 자폭하면 돼요. 어. 이렇게만 해준다면은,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스피드하게 진행했죠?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
자, 어찌됐건 이렇게 끝났죠? 예. 그리고 맹독충 찾, 찾기는 이거는 근데 이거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것도. 그리고 요것도, 자, 자가라가 알수부터 정, 장악하기까지, 어. 이거는 그냥 스피디하게 할 수 있긴 한데, 지금 저, 제가 지금 aging curve에 걸려가지고, 어, 이제는, 어, 별로, 예, 못하죠.